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어? 오케이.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음, 이 맵은 드로퍼 앤 파쿠르 신은물님이 만드셨고요. 테스트를 해보셨다네요. 오류 발견 시 이, 이쪽으로. 그리고 유튜브를 하신다네요. 유튜브 채널 가셔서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자, 바로 가보도록 하죠. 아, 너무 쉽다. 아, 이거 너무 쉽네. 아, 너무 너무 쉽다. 앙! 너무 쉬워. 아, 아, 빨발. 아니, 이게 뭐야? 정말 노답이. 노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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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오케이, 수고비. 꺼져라, 이 자식아. 오케이. 가다! 뭐야, 별거 아니네. 약간 좀. 야! 어이없네. 난이도 쉬움 많습니까? 아니, 처음부터 극한 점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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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불꽃? 미쳤고. 오지네. 이렇게 됐다. 사다리! 붙잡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야, 잠만! 야! 아니. 안 되겠다. 아, 아, 아니, 뭡니까? 아, 정말. 뭐야, 왜 데미지 안 입어? 미친? 신종 버그인가? 띠용. 난이도 쉬움. Hello. 오씨. 안 되는 줄 알았네. 파쿠르. 뭐지? 페이크인가? 끝까? 어, 왜 안 뛰어져? 잠깐만. 야! 아, 솔직히 이거 스폰 포인트 안 합니까? 에? 죽을 줄 몰랐나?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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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아까 분명히 쉽다고 한 것 같은데. 아! 야! 잠깐만, 이 분 안에 이거 한 개도 못 깼다고? 잠깐만. 근데 체크포인트가 없네. 아, 잠깐만. 아! 내 친구! 내 친구! 내 친구! 어, 잠깐만. 아, 아, 스트레스 받네? 아, 정말.
아. 자, 이 맵은 음! 맵 다운받는 게 있는데, 와, 잠깐만. 일단 다 하고. 야, 잠만. 아! 이거 좀 에반데? 너무, 너무 잘 만드셨다. 역시 파쿠르 초보한테는 어려운 거야. 어려운 거라고! 날 막을 순 없다. 날 막을 순 없다. 아, 스킨을 바꿨어요. 레온으로. 제 최애캐가 브롤 중에서 레온이거든요. 아. 따! 아우! 오! 깼다! 아우! 어? 아니, 체크포인트 있잖아! 있다고 말을 해주시. 나이도 보통 어려운 거 보네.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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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우! 아! 빨리 꺼져. 아니, 아니, 그 꺼져가 아니라 불이 꺼져라. 왜 점프가 안 되지? 아, 왜 점프가 안 되지? 아! 나한텐 너무 너무 잠깐만. 와! 아! 에바야, 에바야. 오이씨. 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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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피 상태 불편. 난이도 보통. 보통. 아, 근데 이거 바로바로 죽을 수 있어서 좋네요. 어떤 파쿠르는 일일이 떨어지면 죽어야 되거든요. 킬 쳐서. 야, 잠깐만. 너무 극한이 많은데? 극한! 아! 저보다 잘하시는 분 계신가요? 잘하는 분 계신다면은 팁을 조금만 알려주세요. 어, 됐다. 레스폰지요. 세이브. 이렇게 해주셨네. 잠깐만. 어? <gasps> 미친. 어? 너무 쉬운데? 어? 엔딩? 잠깐. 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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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 일단 세이브. 와, 미친! 어. 아니? 뭔 엔딩이. 가자! 아, 개 못하네. 아, 쉽네. 아, 맞아, 맞아. 아, 쉽다. 끝인가? 아니. 세이브. 레인보우 파쿠르. 오, 뭐임! 미친.
마지막은 극한! 끝. 그래? 선물이 있습니다. 돼지가 있지. 제작 시냇물. <gasps> 여덟 시간이나 만들어졌다고? 와. 어? 아. 엔더! 뭐야? 맵 구경. 구경 한번 해볼까요? 도트가 뭐지? 이거 말고 앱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가자! 오, 개 높아! 아, 개 높아! 와, 개 높아! 아, 아까 이 레스토랑이 왜 있나 했더니. 나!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우와. 우와! 우와! 아, 이렇게 떨어지는 거구나. 왜 그래? 다시 가야지. 어, 뭐야, 뭐, 왜 이래? 잠깐만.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개 무서워. 야, 어디가! 야! 야! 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 자식아! 아! 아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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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으. 어, 잠만. 어. 한 번 더 깨야지. 한 번 더 깨. 야제! 빠빠빠빠빠. 내 카트를 찾아야 돼. 오? 어? 어디가? 야! 네, 맵 구경했으니까 괜찮아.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작 시냇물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시냇물님도 해주시고요. 자, 다음 컨텐츠로 인사드리죠. 그럼 아루! 아루! 구독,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죠? 댓글도요. 제작 시냇물님도 똑같아요. 그럼 정말 안녕!